오늘은 요괴워치 메달을 소개하겠습니다. 이거는 공봉영감이고요. 따끈따끈 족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인면견입니다. 불쾌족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쌍칼코끼리입니다. 프리티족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실피우새고요. 불쾌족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화이얼라이언이고요. 프리티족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자기 간다 맞지 아빠?
응,
똑같은 것도 있다.
응,
이거는 쌍칼코끼리고요. 프리티족입니다. 이건 바보빌리고 호걸족입니다. 이건 잘못된 것입니다. 이렇게 말해. 이건 아차모고 불가사의족입니다. 이거는 마귀알몸이고 불가사의족입니다. 이거는 빅노오주고요. 호걸족입니다. 이거는 덜덜 코끼리고요. 호걸족입니다. 이건 요괴검사고요. 용맹족입니다. 이거는 떡강새고요. 용맹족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잠시만. 이거는 동경하와입니다. 불가사의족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 이간다 아빠 맞지?
응.
이거는 화난사자고요. 용맹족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이거는 아차모고 불가사의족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빠 아차모 또 있다. 이거는 아차모고 불가사의족입니다. 이거는 집안형이고 프리티족입니다. 이거는 토편형이고 프리티족입니다. 이거는 무사매미고 프리티족입니다. 이거는 덜덜 코끼리고 호걸족입니다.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해야 되지? 이거는 죽음의 새고 불쾌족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공포의 미끄럼이고 불쾌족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한 개 남았다. 이거는 부채장풍이고 불가사의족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됐다.